복시가 이제 단안 복시, 양안 복시뿐만 아니라 간헐성 복시라고 그래서 이제 사시도 이제 간헐성 사시가 있습니다. 일과성 사시나 또는 이제 사시였다가 사시 아니었다 그러듯이 복시도 마찬가지로 아침에는 괜찮다가 오후에 이제 복시로 보이는 경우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피곤하고 눈을 많이 쓰면 이제 복시로 보이는데, 왜냐하면 눈 자체를 움직이는 것이 이제 근육과 신경이 하기 때문에 근육을 많이 쓰고 눈 주변의 근육을 상하좌우 사십오 도 이 근육을 많이 쓰고 또 이제 신경을 많이 쓰는 오후에 복시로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복시는 또 이제 많이 써서도 생기지만 이제 서-, 스트레스, 신경, 신경을 많이 써도 생깁니다. 육체적인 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과로도 이제 근육의 이상 장애를 가져옵니다. 근육과 신경의 이상 장애로 복시가 됩니다. 우리가 이 스트레스는 이제 자기가 어떻게 이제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받는 것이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는 이제 약물성이 있고 또 외상성이 있고 또 우리 감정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을 많이 소모하면서 어, 받는 스트레스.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더 느낌, 어떤 감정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게 되면 어, 내 몸에 항상 긴장 상태에 있고 근육이 긴장 상태에 있으면 신경도 흥분한 상태에서 신경도 긴장이 있게 되고, 그런 긴장들이 눈에 복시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복시를 치료할 때 꼭 이런 마음 치료, 어, 또 어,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가에 대한 치료, 명상과 호흡법, 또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어떻게 보는가, 그런 것들을 같이 명상, 호흡법, 기도법 이런 것들을 같이 예, 치료하면 침치료, 한약치료와 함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